구일 얼트라사운드 머니 데이터에 따르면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백이십이만 이티에이치 이상 백이십이만 삼천칠백구십구 점 구영 이티에이치를 소각하였으며 현재 소각 속도는 육 점 이육 이티에이치 분당이다. 이더리움 공동 창업자인 비탈릭 부테린은 최근에 웹쓰리 프로토콜 더그래프 지알티가 주최한 암호화폐 이벤트에서 전 아르헨티나 대통령 마우리시오 마크리와 비공개 미팅을 갖고 프로젝트 mainnet 출시 일 주년을 축하했다. 이를 유투데이가 십구일 보도했다. 마크리가 올린 트윗에 따르면 두 사람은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이 제시하는 기회에 대해 논의했다. 그는 이더리움을 금세기 가장 혁신적인 분산형 기술 중 하나라고 설명했다. 더그래프의 로레나 파브리스는 이더리움 공동 창업자를 암호화폐의 메시라고 표현했다. 또한 그는 아르헨티나에서 부테린 덕분에 프로토콜에 대한 브랜드 인지도가 크게 상승했다고 포브스와의 인터뷰에서 전했다. 이십칠 세의 부테린은 휴가의 일환으로 아르헨티나에 혼자 왔다. 그는 삼 개월 넘게 라틴 아메리카를 여행하고 있다.